솔직히 인생에서 제일 힘든 건 일이 아니라 사람이죠. 말 한마디, 표정 하나, 연락 하나에 마음이 오르락 내리락. 오늘은 그 사람 때문에 흔들리는 마음을 단단하게 잡아주는 말씀을 읽을게요. 잠언 11장부터 15장까지 관계의 지혜와 말의 힘을 함께 듣겠습니다. 오늘 밤은 정답을 찾기보다 마음을 먼저 쉬게 하는 시간으로 해요. 피곤한 몸은 누워서 쉬면 되지만 피곤한 마음은 조용한 말씀이 덮어줄 때 쉬어지더라고요. 부담 갖지 마세요. 집중하려 애쓰지 않으셔도 돼요. 듣다가 잠드셔도 괜찮아요. 이제 천천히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잠언 11장 1절입니다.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정말 현실적인 말씀이죠. 속이는 저울, 요즘 말로 하면 작게는 눈속임, 크게는 사기예요. 근데요, 이건 꼭 돈 얘기만이 아니에요. 관계에서도 저울질을 하잖아요. 내가 한 말은 가볍게 넘기고 상대의 말은 크게 받아들이고 내 실수는 이유가 있고 상대의 실수는 성격 탓이라고 하고 그게 속이는 저울일 수도 있어요. 정직은 남한테만 정직한 게 아니라 나한테도 정직한 거예요. 11장 2절입니다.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교만이 오면 욕이 따라온대요. 사람이 교만해지면 말도 거칠어지고 관계도 깨지고 결국 부끄러움이 온다는 뜻이에요. 겸손한 사람에게 지혜가 있는 이유는요. 겸손한 사람은 들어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관계에서 가장 큰 지혜는 상대를 이기는 게 아니라 관계를 살리는 쪽으로 가는 거예요. 이제 11장 본문을 조금 더 길게 읽어볼게요. 11장 3절부터 6절입니다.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멸망하게 하느니라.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의리는 죽음에서 건져내느니라. 완전한 자의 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려니와 악인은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리라. 정직한 자의 의는 자기를 건져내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여기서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있죠. 정직, 의, 성실. 잠언은 말해요. 정직한 사람은 정직이 나를 인도한다고. 반대로 사악한 사람은 사악함이 결국 나를 잡는다고. 우리는 가끔 이렇게 생각해요.
정직하면 손해 아니야. 성실하면 바보 아니야. 근데 잠언은 끝까지 말해요. 정직과 성실은 언젠가 나를 건져내는 힘이라고. 11장 12절과 13절도 읽어볼게요. 지혜 없는 자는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사람은 잠잠하느니라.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이건 관계의 기술이에요. 멸시하지 말 것. 그리고 잠잠할 줄 알 것. 또 하나, 남의 비밀을 입에 올리지 말 것. 관계가 무너지는 이유는 큰 사건이 아니라 작은 말 한마디, 작은 한담 하나에서 시작될 때가 많아요. 11장 24절부터 25절입니다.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주는 마음이 오히려 사람을 넉넉하게 만든대요. 여기서 말하는 부는 통장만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과 삶의 결이 넉넉해지는 거예요. 11장 30절입니다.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는다. 사람을 얻는다는 건 누군가를 내 편으로 만들라는 게 아니에요. 내 마음을 잃지 않으면서 사람과 함께 걸어가는 힘을 얻는 거예요. 잠시 쉬어갈게요. 혹시 오늘 사람 때문에 마음이 닳아버린 느낌이 드시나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도 기운이 빠지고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은데도 지쳐버리는 날. 그럴 땐 내가 약해서가 아니라 내가 사람을 소중히 여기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상처를 잘 받는다는 건 마음이 예민하다는 뜻만이 아니라 마음이 살아있다는 뜻이기도 해요. 오늘 밤엔 관계를 당장 정리하려 하지 말고 마음부터 회복해요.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내 마음은 소중하다. 나는 내일 조금 더 천천히 해도 된다. 잠언 12장으로 넘어갈게요. 12장은 말이 정말 많이 나와요. 말은 칼이 되기도 하고 약이 되기도 하죠. 12장 18절입니다.
혹독한 말은 칼로 찌름 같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 같으니라. 말은 눈에 보이지 않는데 상처는 진짜 남아요. 그리고 더 무서운 건요, 그 말이 상처를 넘어 내 마음속 목소리가 되어버릴 때예요. 그래서 오늘은 12장을 조금 더 길게 읽어볼게요. 12장 6절부터 8절입니다. 악인의 말은 사람을 엿보아 피를 흘리자 하는 것이거니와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하느니라. 악인은 엎드러져서 소멸되려니와 의인의 집은 서 있으리라. 사람은 그 지혜대로 칭찬을 받으려니와 마음이 패역한 자는 멸시를 받으리라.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한다. 입이 사람을 살릴 수도 있다는 말이에요. 우리가 누군가를 살리는 건 대단한 일을 해서가 아니라 말 한마디를 제대로 해서일 때가 많아요. 12장 14절입니다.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입의 열매, 아예 말에도 열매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뿌린 말이 언젠가 관계로 돌아오고 내 마음으로 돌아오고 내 삶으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12장 16절입니다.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잠언이 말하는 지혜는요, 감정이 없는 사람이 아니에요. 감정이 올라와도 그 감정이 나를 끌고 가지 않게 잠깐 멈추는 사람이에요. 그 3초가 나를 살리고 관계를 살려요. 12장 25절입니다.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하게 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선한 말은 거창한 말이 아니에요. 수고했어. 괜찮아. 내 마음 이해해. 오늘은 여기까지면 충분해. 이런 말이 사람에게 다시 숨을 넣어줘요. 잠시 쉬어갈게요. 혹시 오늘 말로 싸운 건 아닌데 마음속에서 혼자 계속 대화하고 있진 않나요? 왜 그랬을까? 내가 잘못했나? 아니, 그 사람이 너무했지. 끝도 없이 오가는 생각들. 오늘 밤엔 그 생각을 멈추려고 애쓰지 말고 덮어주세요. 말씀을 이불처럼 덮어주세요. 지금부터는 당신이 스스로에게 하는 말도 조금씩 부드러워졌으면 좋겠어요. 나는 왜 이래 대신 나는 지금 지쳤구나.
나는 안 돼. 대신 나는 오늘도 버텼다. 잠언 13장으로 넘어갈게요. 13장은 기다림이 힘든 사람에게 정말 현실적으로 다가와요. 13장 12절입니다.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마음이 상하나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생명나무니라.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마음이 상한다. 너무 정확하죠. 결과가 안 보이면. 사람은 쉽게 무너져요. 근데 잠언이 이걸 죄라고 하지 않아요. 그냥 현실이라고 말해요. 마음이 상하는 건 당신이 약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간절했기 때문이에요. 13장 13절입니다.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전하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입을 지키는 건 생명을 보전하는 거래요. 관계에서, 일에서, 가족 안에서 한 번만 덜 말했어도 상처가 덜 했을 일들이 있죠. 말을 잘하는 것보다 말을 지키는 것이 지혜라고 잠언은 반복해서 말해요. 13장 20절입니다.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이건 차갑게 사람을 버리라는 말이 아니에요. 내 마음을 어디에 두고 사는지, 내가 누구의 분위기 속에서 살아가는지 그걸 조심하라는 말이에요. 누구와 있으면 내가 더 맑아지나요? 누구와 있으면 내가 더 거칠어지나요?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되는 쪽으로 내 발걸음을 옮기는 것, 그게 지혜예요. 13장 11절도 읽어볼게요. 망령되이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가느니라. 쉽게 얻은 건 쉽게 줄어든대요. 하지만 꾸준히 모은 건 늘어난대요. 관계도 똑같아요. 한 번의 달콤함으로 맺어진 관계는 한 번의 상처로 무너질 수 있어요. 반대로 시간을 들여 쌓은 신뢰는 쉽게 무너지지 않아요. 잠시 쉬어갈게요. 혹시 요즘 언제쯤 나아질까? 이 질문을 매일 하고 계신가요? 괜찮아요? 오늘은 답을 찾지 않아도 돼요. 대신 이렇게 기도해 볼까요? 주님, 저는 지금 기다리는 중입니다. 기다림이 길어서 마음이 상합니다. 그래도 제가 멈추지 않게 해주세요. 오늘 하루를 버틸 만큼의 힘만 주세요. 내일은 내일의 힘을 주신다고 믿습니다. 잠언 14장으로 넘어갈게요. 14장은 마음과 길에 대해 말해요. 인생은 결국 길인데 그 길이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14장 12절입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사람이 보기엔 맞는 길 같고 내가 생각하기엔 옳은 선택 같은데 끝은 사망일 수 있대요. 왜냐하면 사람은 지금 기분에 속을 때가 많거든요. 지금 화가 나서 하는 선택, 지금 외로워서 하는 선택, 지금 불안해서 하는 선택. 그래서 지혜는 항상 끝을 보게 해요. 14장 15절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온갖 말을 믿으나 슬기로운 자는 자기의 행위를 삼가느니라. 온갖 말을 믿는 것, 요즘 시대에 더 무서운 말이에요. 사람 말, 소문, 평가, 댓글, 그걸 다 믿으면 마음이 망가져요. 슬기로운 자는 자기의 행위를 삼간대요. 남의 말에 휘둘리기보다 내가 오늘 어떤 사람으로 살았는지를 보라는 뜻이에요. 14장 29절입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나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조급하면 말이 세지고 관계가 상하고 내 마음도 다쳐요. 그래서 오늘 이 구절은 이렇게 들리면 좋겠어요. 천천히 해도 괜찮다. 지금 당장 결론 내리지 않아도 된다. 노하기를 더디하라. 14장 30절입니다. 마음의 화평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의 썩음이니라. 마음의 화평이 육신의 생명이라. 마음이 편해야 몸도 산다는 뜻이에요. 오늘 밤 당신의 몸이 무겁고 잠이 얕다면 마음이 먼저 지쳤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 지금은 무엇보다 먼저 마음을 편하게 해주세요. 잠언 15장으로 넘어갈게요. 15장은 관계의 기술이면서 마음의 기술이에요. 15장 1절입니다. 부드러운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부드러운 대답이 분노를 쉬게 한다. 알지만 어렵죠. 그래서 우린 완벽하게 하려 하지 말고 한 번만이라도 해보면 돼요. 오늘 한 번만 과격한 말 대신 부드러운 말. 오늘 한 번만 쏘는 말 대신 멈추는 말. 15장 4절입니다. 온량한 혀는 생명나무이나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온량한 혀는 생명나무래요. 그 말은요, 온량한 말은 상대만 살리는 게 아니라 나도 살린다는 뜻이에요. 말이 부드러워지면 마음도 부드러워져요. 15장 13절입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오늘 얼굴은 괜찮아 보여도 심령이 상해 있진 않나요? 그럼 오늘 밤은 문제 해결보다 심령 회복이 먼저예요. 15장 17절입니다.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조금 부족해도 사랑이 있으면 더 낫다. 우리는 자꾸 무엇을 가졌는지를 보는데 잠언은 어떤 마음으로 사는지를 보래요. 15장 23절입니다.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때에 맞는 말, 그게 얼마나 아름다운지. 오늘 밤 당신에게 필요한 말은 이런 말일지도 몰라요. 충분해. 잘하고 있어. 너는 괜찮아. 하나님이 너를 아신다. 잠시 쉬어갈게요. 사람이 힘든 이유는요, 결국 말 때문일 때가 많아요. 해야 하는 말이 많고, 참아야 하는 말이 많고, 삼켜야 하는 말이 많고. 그래서 관계는 몸보다 마음이 먼저 피곤해져요. 오늘 밤엔 당신이 참아낸 말들을 잠깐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이렇게만 말해보세요. 나는 오늘도 잘 버텼다. 나는 내 마음을 지킬 자격이 있다. 주님, 제 마음을 쉬게 해주세요. 오늘은 잠언 11장부터 15장까지 함께 읽었어요. 정리해 볼게요. 정직함과 겸손은 관계를 살리고 내 마음을 살립니다. 말은 칼이 될 수도 있고 양약이 될 수도 있어요. 소망이 더디 이루어져도 마음이 상한 당신은 지금도 가고 있는 중입니다. 어떤 길은 바르게 보이지만 끝이 사망일 수 있어요. 그러니 끝을 보고 선택하세요. 부드러운 대답이 분노를 쉬게 하고 올량한 혀가 생명을 살립니다. 오늘 밤 이 말씀들이 당신의 마음에 스며들어서 내일을 살아갈 힘이 되길 기도해요. 내일은 또 내일의 힘을 주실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생각하시고 편안히 주무세요. 다음 시간에는 잠언 16장부터 20장까지 함께 읽을게요. 선택의 지혜, 마음의 방향, 그리고 말과 행동에 대한 이야기예요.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주님의 평안이 당신과 당신의 가족에게 함께 하시길 빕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